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주말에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데요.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저한테 되게 의미가 큰 종목이죠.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 있었을 때부터 지금 제 주식게임 채널과 함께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한테 되게 의미 있는 종목이죠, 두산에너빌리티. 그러다 보니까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뉴스나 솔직히 루머 그냥 이런 걸로 공격받는 거를요, 제가 되게 싫어해요. 정말 싫어합니다. 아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 과정 중에서도요. 아니 솔직히 저는 두산에너빌리티 모멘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드렸어요. 이럴 때도 SMR 나중에 터지면 어떻게 되는지 봐라. 이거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간다. 천장 날아간다. 계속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혼선을 줄 만한 정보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돌아요. 아무래도 이제 올라가다 보니까 솔직히 뭐 바닥에 있었을 때는 뭐 전문가들 별로 관심도 없더니 이제 많이 올라오니까 막 이상한 자꾸 정보들이 흘러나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많이 흔들리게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떤 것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예, 솔직히 말해서. 왜냐면 저도 뭐 저는 아시잖아요. 저는 그냥 이거 유료 전략방 운영하고 있는 거 저는 아예 그냥 공개하고 있는 건데 사실 유튜브 조회수 가지고 뭐 수익률로 뭐 한다 이거 되게 힘들거든요. 예, 조회수 어지간히 나와갖고는 그걸로 뭐 수익률 막 몇백만 원 이거 안 돼요. 근데 굳이 막 이상한 뉴스를 때리니까 뭐 불과 예전에 뭐 한 달 전만 해도 뭐 유상증자설까지 있었어요. 그러더니 이제는 뭐 갑자기 뉴스케일 파워 인수설부터 시작해가지고 뉴스케일 파워가 두산에너빌리티 인수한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근거를 제가 실력이 모자라서 못 찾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예, 근거를 아 이제 송기훈 대표가 실력이 없어서 근거 못 찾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그 정도면 빅뉴스고요. 작은 뉴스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코스피 시총 9위가 외국계로 넘어갑니다. 그 뉴스대로라면 나스닥 상장이요? 코스피 9위가 나스닥에 상장합니다. 그냥 대한민국 전역 뉴스에 계속 나올 만한 뉴스예요. 계속 나올 만한. 근데 없네. 네, 뭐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냥 뭐 코스닥에 있는 시가총액 몇백억짜리 회사입니까, 여러분? 네, 그냥 1,000억짜리 회사예요? 아니죠. 그러면 그런 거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 그냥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휘둘리시지 마세요. 제가 뭐 여러분들보다 뭐 주식을 훨씬 더 잘해서 뭐 제가 여러분들보다 뭐 고수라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봤을 때 객관적으로 이렇게 논리정연하게 나와 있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면은 그런 정보 믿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합병 뉴스 보고 지금 두산 애들 보고 있다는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두산이라는 그룹에서요. 그냥 두산 그룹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말고 지금 두산이라는 그룹에 지금 먹거리 뭐 있어요?
솔직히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이제 본체예요. 두산그룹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는 게 아니라 두산에너빌리티가 있어서 두산이 지금 존재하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까지도 생각해요. 그리고 지금 모멘텀 한참 남아있고 앞으로 올라갈 길이 멀어. 근데 어떤 이유로 올라가도요, 합병은 아닙니다. 저 딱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두산이 바보입니까? 미래 먹거리 사업 여기서 던져버리게? 고작 시총 41조 원에 팔고 싶겠어요? 아니, 입장을 바꿔볼게요. 그러니까 입장을 바꿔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가지고 있어요. 자, 물건을 가지고 있는데 얘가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이렇게 올라갈 거야. 예, 주식이든 물건이든 똑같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 싶어요? 여기서 팔고 싶으세요? 아니죠. 아니, 솔직히 안 파실 거잖아. 그쵸? 두산은 팔겠습니까? 반대로? 그럴 리 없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모멘텀, 눈에 보이는 재료로 상승하는 걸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꾸 이상한 거에 휘둘리지 마세요. 휘둘리면은, 왜냐면 합병되면 많이 올라갈 거 아니야. 물론 합병되면야 올라는 가겠죠. 근데 여러분들 그쪽으로 기대 걸고 있다가 합병 뉴스 안 나와서 매도 눌러버리면 그 자리가 박스권 막 타면 어떡하시려고요. 실제로 유상증자썰이나 체코 원전 밀렸다라는 뉴스 한 방에 매도했을 때 그 자리가 얼마나 저점이었는지 생각해보세요. 그 자리가 얼마나 저점이었는지. 진짜 웬만한 루머면은 제가 뭐 이래저래 반박이라고 하는데 그런 루머들은 진짜 반박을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라고. 특히나 저도 어쨌든 제 영상 찾아보는 조회수가 6천 정도 나옵니다. 6,000분 정도 보신다고 가정했을 때 이런 루머 정도는 제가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씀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자, 이제 그러면 이제부터 중요한 내용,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그러면 추후 행보. 자, 이게 중요하죠. 일단 자, 이제부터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자, 객관적인 두산에너빌리티 분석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려면 일단 뉴스케일파워를 같이 봐야 돼요. 뭐 얘네가 인수한다라고 하는데, 네, 뭐 주당 50달러인 회사가 인수한대요. 그런 거 믿는 분 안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영상 촬영하는 겁니다. 저 진짜로. 자, 고점이 갱신됐습니다. 사실 이런 의견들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 뉴스케일 파워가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이 좀 과할 때요. 엄연히 말하면 두산 에너빌리티도 저 밑에서는 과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냥 이러고 있는 거거든요. 이때 당시에는 위아래 등락폭이 커 보였어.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 추후에 뉴스케일 파워를 이렇게 좀 따라가려는 듯한 급반등 시장이 열렸어요. 예, 급하게 올라가는 시장이 열렸는데 주봉만 놓고 봤을 때 뉴스케일 파워도 많이 올라왔다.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에요. 정확하게 제가 찍어드리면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인데 사실 이런 각도나 약간 overshooting이라고 하니까 좀 빠르게 올라가려고 막 종목이 힘을 막 분출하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요 근래만 놓고 봤을 때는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힘이 더 강했습니다.
요 근래는 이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니 무슨 소리야, 뉴스케일 파워 여기가 몇 달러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 걸, 요거를 지목하실 수 있는데, 엄연히 말해서 차트적인 부분이나 거래량적인 부분을 체크를 했을 때요. 자, 뉴스케일 파워는 볼린저 밴드 상단 위쪽에서 놀고 있던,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 상단을 완전히 돌파하고 그 위쪽으로 쭉쭉 나간 기간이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짧습니다. 그리고 조정은 길게 나왔어요. 근데 반대로 두산 에너빌리티 위치를 보면요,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 논 구간이요. 여기는 돌파 구간이니까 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6주 동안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만 놀았다고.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 논다라는 거는요, 그냥 힘을 분출하는 주봉이 6개가 떴다라는 겁니다. 요거는 음봉이잖아. 여러분들 힘이 빠졌으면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진입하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 위에 있었어. 이건 힘을 보여주는 거예요. 조정하고 싶었는데 조정 못했던 흔적입니다. 이 음봉은. 그러면 조정하고 싶은데 못했어. 왜? 힘이 세니까. 그럼 뭐야? 그냥 올라가는 거죠 뭐. 이거는 굳이 뭐 질문과 답변할 문제도 아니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음봉 하나가 나와버리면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드디어 들어왔어요. 드디어. 조정 한 번은 했었어야지. 근데 드디어 진입을 했고, 그 다음 주, 그러니까 저번 주죠. 윗꼬리가 나오니까 힘이 빠졌다. 생각보다 거래량이 적은데 힘이 빠졌다라는 의견이 나왔어요. 여기서 기관하고 외국인이 또 매도세를 좀 어느 정도 나와버리니까 이거 힘 빠졌다라고 했는데, 제가 금요일날 양봉 나올 거라고 딱 말씀드린 이유가 뭐예요? 주봉 살릴 거다. 왜 주봉을 살리느냐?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 물론 이제 뭐 일봉 분석, 월봉 분석 다 중요해요. 뭐만 중요하고 나머지 필요 없습니다. 저 이런 논리로 여러분들께 설명 안 드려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유난히 이 주봉 라인에서 힘을 보여주는 주봉 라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힘이 좋아. 이거를 약간 주봉으로 표출합니다. 그러면 주봉으로 왜 표출하느냐? 얘네들이 선물을 기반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이에요. 선물 기반으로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주봉이 4개 정도 나왔을 때 선물 옵션 만기일이 나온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아니 이건 당연한 이거 공식이잖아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주봉 라인에서 완성하면서 힘을 좀 보여주는 모습을 좀 보여줘요. 그러니까 일봉을 탄다라기보다 약간 주봉을 타는 모습이 나오는데, 물론 일봉상으로 모양이 안 좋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런데 주봉을 살리기 위한 양봉이 금요일장에서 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했던 게, 여기서 만약에 주봉이 부러졌잖아요. 그러니까 도지로 끝나버리거나 아니면 뭐 야금봉 막 이딴 식으로 끝나버렸으면요, 여기서 1, 2주 더 걸리는 수가 있어요. 정말 웃기게도. 왜냐? 얘네들이 주봉을 안 살렸다는 거는 단기적으로 힘을 표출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선물 세팅을 안 합니다.
단기적으로 이렇게 만들 거 아닌데 얘네들이 굳이 선물 세팅 뭐하러 하겠어요? 돈이 안 벌리는데 당연히 안 하겠죠. 예, 그러면 어떻게 된다? 사실상 다음 옵션 만기일까지 조정 구간에 들어왔다가 옵션 만기일 이후에, 그러니까 8월 옵션 만기일 이후에 8월에서 9월 사이에 재세팅하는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는 거였어요. 그런데 주봉을 살려놨습니다. 자, 이게 뭐냐? 그러면 8월 달에 나오는 옵션 만기일을 타점으로 주봉이 위쪽으로 한번 이동할 가능성을 우리가 열어야겠죠. 자, 그럼 위로 열었어. 그럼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 아니, 당연히 이런 자리가 우습게 넘어가지겠죠. 근데 가는 길목에서 개인 투자자들 손바뀜이 엄청나게 일어날 거고, 그런 손바뀜이 일어났을 때 절대 가짜뉴스에 흔들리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이 매도하셨을 때 여러분들의 객관적인 판단으로 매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느 자리에서 매도하셔도. 근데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가장 크게 바라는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 지표에 의해서, 여러분들 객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매도를, 이 자리가 매도가 맞다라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어. 이상한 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이상한 뉴스에 휘둘린 사람들은 지금 두산 에너비에다 전부 다 후회하고 있어요. 전부 다. 왜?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늘 다 후회하고 있죠. 이런 자리에서 매도했으면. 맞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주봉을 살려내고 지금 일봉 자체 라인이 지금 라인 모습이 어때요? 지금 타겟팅이 여기다. 이쪽을 넘기기 위한 모습을 보일 거다. 이런 의견 나오는데 요거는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단기적으로 정말 내가 초단기적으로만 본다라면, 그러니까 뭐 일주일에서 한 2주 정도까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겠다라고 하면 사실 일봉의 모습은 이쪽 타겟팅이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쪽 라인에 있는 물량을 최대한 해소하면서 돌파봉을 하나 띄어낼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를 해요. 동의를 하는데 이제 차이점이 뭐냐면, 그러면 여기에서 조금 벗어났을 때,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조금은 4에서 뭐 5% 정도 벗어났을 때 매도는 맞느냐에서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왜냐, 뉴스케일 파워가 고점을 갱신하는 이런 힘을 보여줬으니까 두산 에너빌리티가 뒤따라가면서 고점을 갱신해 줄 거야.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고점 자리가 여기일 가능성에 대해서 일단 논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절대 지금 여기 타켓 잡고 여기서 이 조정을 놨다? 여러분들 힘이 세니까 깊은 조정을 못하고 기간 조정을 때렸는데 여기를 살짝 벗어나는 고점이 아, 두산 에너빌리티가 만들어낼 수 있는 최고점이다. 이렇게 판단하기에는 너무 힘이 세다라는 겁니다. 너무. 그냥 힘이 센 게 아니라 너무 세다고. 그리고 지금 부대장이라는 영역에서 지금 한전기술이나 이런 종목들이 지금 어때요? 지금 모양새가 따라와주고 있느냐? 사실 못 따라와주는 건 사실이고, 부대장이 형성이 되는 동안 대장이 완전히 안정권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가격대가요, 정말 어이없게도 안정적인 가격대가 아니에요. 이게 제가 말하는 안정적인 가격대라는 거는 주도 섹터로 끌고 가기 위한 위치가 지금 많이 모자라요. 왜냐, 지금 여기서 완전히 시장을 주도하면서 진짜 아래에서는 막 시총 작은 종목들 막 5배, 6배 올라가고 이렇게 만들기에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어처구니 없게도 이만큼 올라왔지만 가격이 쌉니다. 가격이 싸요. 무슨 소리야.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올라왔잖아. 부대장이 안 나왔잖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이거 영상에서 이제 자주 설명드리는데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주도 섹터, 부대장 없는 주도 섹터는 대한민국 주식 역사에 없습니다. 아, 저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제 생각. 없습니다. 대장만 있는 주도 섹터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부대장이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이거 올라와가지고 지금 부대장이 형성이 안 됐다라는 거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조금 더 위쪽으로 좀 더 큰 폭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부대장들이 급박하게 따라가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된다. 그러려면 두산에너빌리티가 힘을 세게 받아야 된다. 근데 내재되어 있는 힘이 세다라는 게 일봉과 주봉에서 그냥 티가 난다. 자, 여러분들 지금 뉴스케일 파워 인수, 뭐 나스닥 상장, 근거 없는 낭설들보다 차라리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주말 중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무조건 저도 제가 맞다라고 안 우깁니다. 안 우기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모멘텀에 대해서 설명한 거에 대해서 제가 뭐 두산에너빌리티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말을 안 하죠. 근데 저는 지금 여기도 저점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이럴 때도 이런 자리 싹 다 저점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저는 여기도 저점 된다라고 말씀드려요. 이거 2차 파동 나오는 거 보자라고 제가 영상에서 계속 안내드렸죠. 근데 2차 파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부대장들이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조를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냐? 두산에너빌리티가 힘을 한 번 더 분출했을 때 주도 섹터가 된다는 거예요. 지금 조방원에서 주도 섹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엄연히 말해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모멘텀만 놓고 보면 가장 길어. 이거 정말 길게 끌고 가면 5년도 끌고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2년 정도 끌고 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한 6개월 정도 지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1년 반 정도는, 1년 6개월 정도는 더 끌고 가지 않을까. 근데 더 끌고 가려면 완벽한 두산에너빌리티가 본인 모멘텀의 힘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 모멘텀의 힘을 보여주기 직전에 막바지 조정장 나왔으니까 2차 파동이 나오고 나면 완전히 분위기가 바뀔 거다. 여기까지 물량 지키는 게 최우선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 현혹하는 뉴스들은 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진짜로. 가끔 뭐 개인 투자님들이 막 궁금해 하신다. 아니, 제가 찾을 수가 있어야 안내를 해드리지. 그런 근거를.
여기서부터요. 어떤 이유로 두산에너빌리티가 올라갈 것이냐 딱 말씀드릴게요. 미국이 SMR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게 다예요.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와 2차 파동 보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적어서 보내주세요. 상세한 가입 방식은 제가 문자로만 안내 도움 드릴 거고, 저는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먼저 말씀드릴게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사실상 올 하반기는요, 주도 섹터라는 자리에서 최대한 자기 힘을 분출하는 방식으로 자기가 주도 섹터의 위치로 강력하게 올라가는데 힘을 쓰는 구간일 거예요. 예, 강력하게 내가 주도 섹터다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려는 힘을 분출하는 구간이 올해 하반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물론 이제 올해 하반기가 지나가서 이제 가격대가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조정을 주면요, 이 조정이 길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미 한참 올라가서 조정을 놓는 거기 때문에 정말 마음이 불편하고 하루하루가 막 가시방석이고 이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플러스 100% 막 이렇게 찍었는데 가시방석이다 하시면 진짜 제가 드릴 말씀이 없는 거고, 그런데 2차 파동이 나왔을 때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중소형주 치고 올라간다. 제가 이거 부대장 잡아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저도 전략방에서 이 계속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부분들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는 것도 사실 개인 투자자님들이 가장 위험한 구간이요, 하락 구간이 아니에요. 정말 이거 제가 드리는 말씀이 정말 위험한 구간은요, 하락 구간이 아니에요. 왜냐면 아예 하락하는 구간이면요, 여러분들 알아서 이거 힘 빠졌구라고 나갑니다. 진짜로 그냥 나가신다니까 알아서. 저 역시 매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죠. 근데 정말 위험한 구간은 조정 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손바뀜이 나면 안 되는데 거기서 여러분들 그 물량 털어버리면서 손바뀜이 나버리거든요. 그거를 빌미로 거기서 힘 모아서 한 번 더 가버린단 말이야. 한 번 더 가버린다고. 그러면 이게 그 다음 현상이 뭐냐면, 내가 원래 두산에너빌리티 주주였고 6만원 7만원이라는 하찮은 가격대에 내가 들고 있었는데 주가가 갑자기 8만원 9만원 치고 가버리면 갑자기 포모입니다. 이거 내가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아니 근데 원래 그거보다 낮은 가격에 들고 계셨잖아. 원래 그거보다 낮은 가격에 들고 계셨잖아. 그럼 뭐야, 그냥 가만히 있었어야 됐잖아. 그런데 그렇게 가만히 있게 만들겠어요? 특히나 프로그램이 주도하는 종목입니다. 훨씬 더 어려워요. 진짜 훨씬 더 어렵게 움직여요. 심지어 선물이 주도하는, 자, 선물이 주도해. 심지어 지금 제가 분명 이거 선물 제가 옵션 만기를 말씀드렸죠. 이거 미결제 약정 늘어날 거라고. 이거 어때요? 지금 미결제 약정 계속 늘어나죠. 이 상태에서 거래 한번 터트리면 그냥 이거 터져버린다고. 근데 그 직전에 내가 물량 털었다? 제가 원래 뭐 내일 양봉입니다, 내일 음봉입니다 이런 거 영상에서 잘 말씀 안 드리는데도 가장 위험한 순간을 저는 금요일로 봤어요. 왜냐면 앞에서 음봉 두 개가 나온 데다가 음봉 두 개가 나왔는데 이평선들이 일자로 가고 있으니까 이럴 때 이제 아래 꼬리 살짝 타면 거기서 매도 눌러버린다고. 아, 이거 음봉으로 뚝 떨어져 갖고 볼린저밴드 하단에 장기 이평 오겠구나. 또 두산에너빌리티 또 루머가 오죽합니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네, 한두 개 나와요 루머가. 그러다 보니까 제가 심지어 그냥 이거 금요일날 양봉이라고까지 그냥 찍어드린 거예요. 특히나 또 금요일 특유의 투매에서 물량 던지실까봐 저는 그걸 우려해서 영상 올려드렸는데, 실제로 개인 투자자님들 뭐 저를 믿고 매도를 안 하셨다 하시면 정말 감사드리죠. 예, 진짜 뭐 제가 뭐 유명한 전문가, 뭐 이름 있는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유튜브에서 이렇게 소소하게 그냥 영상 올리는 제 말을 듣고 여기에 안 계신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소한 금요일날 저를 믿어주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저를 믿으셨다면요, 이상한 뉴스에 휘둘리지 마세요. 저요? 두산에너빌리티, 아니 근데 송기훈 대표는 뉴스를 잘 안 읽어줘. 정말 중요한 뉴스는 저도 읽어드려요. 전략방에서도 뉴스 설명드려요. 저도 아예 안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모멘텀에 비교해서 모멘텀은 요만한데 요만한 뉴스 나왔어. 그럼 이거 확대 해석하면 돼요, 안 돼요? 이거 돼요? 이거 막 확대해서 이렇게 해서 해석해야 돼요? 그게 실망 매물 나오는 근원 아닌가? 저는 그런 게 너무 싫습니다. 그래서 제가 뉴스를 읽어드릴 때는 최대한 그냥 뉴스가 이 정도의 값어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 저는 분명히 가장 큰 뉴스 SMR 특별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거 발의된 거, 그거 통과됐을 때 특구 나오면서 움직인다라는 거는 결국 SMR이 한 시대를 풍미할 주도 섹터 자리에 등극할 거다. 대장은 누구? 대장은 누구예요, 여러분들? 이거 부정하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리는데 두산에너빌리티 대장 아니야. 뭐 때문에? 그러니까 코스피 9위인 종목이 왜 대장을 못하는데요? 대장은요, 제가 딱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저도 여러분들 뭐 언젠가는요, 두산 에너빌리티가 뭐 한 20만 원 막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끝을 알립니다. 끝을 알려요. 언젠간 두산 에너빌리티 끝을 알려요. 영원한 종목은 없어요. 그러면 영원한 종목은 없어. 언젠간 내려오겠죠. 여기까지 대장 두산에너빌리티. 여기까지. 그냥 일정 흔드는 폭이 큰, 그냥 뭐 중소형, 예를 들어 뭐 부대장주에서 수익을 내겠다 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 나는 무조건 그냥 대장에서 마음 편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야. 이거는 맞고 틀리고 아니에요. 그냥 개인의 매매 성향 차이예요. 근데 그 성향에 맞을 때 여러분들이 아 나는 대장에서 마음 편한 게 좋아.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를 떠난다? 대장을 버리신 거예요.
아, 근데 나는 좀 위아래 등락폭 세도 좋아. 아, 근데 나는 무조건 수익률이야. 난 다 필요 없어. 그럼 제가 한전기술 안내 드렸잖아. 지금 부대장으로 지금 치고 올라가려고 여기서 바닥 다졌죠. 상승폭 절반 반납했죠. 이거 뭐야? 여기서 치고 나갔을 때 얼마나 빠르게 치고 나가려고 저러고 있겠어. 그러니까 제가 심지어 한전기술도 전략방에서 안내를 해드리잖아요. 이렇게 두 종목 지금 전략방에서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죠, 실제로. 근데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도 계속 안내를 해드린다. 저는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대화를 하고, 브리핑을 하면서 영상에서 브리핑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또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예, 두산에너빌리티가 중심 잡고 안정적인 상승을 이끌 때 한전기술 폭넓게 움직일 거다. 저 딱 찍어드렸어요. 여러분들이 그냥 송기훈 대표 따라가는 게 차라리 낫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저는 문자 보내주셨을 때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안내 도움드리는 거 딱 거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 나 송기훈 대표 따라가야겠다 하셨으면 당연히 책임지고 이끌어드려야겠죠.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11월, 12월 달 이럴 때 진짜 계엄령 때문에 하락하고 했을 때는 영상 올리지도 않더니 갑자기 영상 올리는데 유상증자부터 시작해서 뉴스케일 파워 인수설까지 나오니까 저도 짜증나요. 그런 거 들으면. 왜냐, 저는 그냥 두산에너빌리티가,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는 욕심이 없겠어요, 여러분? 저는 욕심이 아예 없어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원체 저점부터 촬영을 하고 있었고 전략방에서 초기에 안내 나갔던 매수 단가가 21,300원입니다. 저 이거 공개하잖아요. 저는 영상에서 21,300원입니다. 그러면 최소한 21,300원대부터 지금까지 두산에너빌리티의 가능성을 계속 보고 있는 사람인데, 두산에너빌리티가 나중에 뭐 8만원, 9만원, 10만원 올라가면 저도 유명해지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제 욕심은 그거예요. 제 욕심은 그겁니다. 근데 그러려면요, 최소한 그 자리까지 열심히 브리핑하면서 여러분들 이끌어드려야 됩니다. 그게 제 욕심이고 제가 해야 될 행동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송기훈 대표 끝까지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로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실시간으로 제가 이렇게 브리핑 해드리니까 자꾸 이상한 뉴스에 흔들리기 싫다 하시는 분들, 특히나 요새 요 근래 뭐 이제 뭐 실적 얘기도 자꾸 나오고 있는데 제가 다 안내를 해드려요. 그러니까 정말로 흔들려야 될 때는 흔들려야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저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진심이에요. 하지만 두산에너빌리티라고 천년만년 오르진 않습니다. 흔들려야 될 땐 흔들려야 돼. 근데 저는 맹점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려요. 이미 알고 있던 것, 리포트로서 알게 된 것, 이거를 구분해야 된다. 왜냐? 그게 반영이 되는 뉴스냐 반영이 되지 않는 뉴스냐의 차이가 여기서 나옵니다. 송기훈 대표 따라만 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송기훈 대표 가장 가까운 곳에서 송기훈 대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